성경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야곱처럼 우리에게 친근한 인물은 없습니다. 저는 요셉을 공부하면서 그의 탁월함과 경건한 영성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요셉은 꿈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시련을 극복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고난 중에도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혹독한 유혹도 과감하게 물리칠 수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자기를 팔아넘긴 형제들도 자기를 감옥에 넣었던 보디발의 아내도 용서할 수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쓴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셉도 완벽한 인간은 아니었습니다. 형제들의 과실을 아비에게 고자질한 지극히 인간적이고 미숙한 면이 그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거의 흠잡을 데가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우리네 삶의 모델입니다. 균형 잡힌 영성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의 모델입니다. 형통에 있어서도 균형을 이룬 인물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균형 있게 누린 인물입니다. 저는 지금도 요셉을 흠모합니다. 그래서 그의 삶의 원리를 따라 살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탁월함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너무나 멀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 먼 당신처럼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요셉이 너무나 훌륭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완벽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요셉과는 달리 야곱을 만나면 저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희망이 생깁니다. 야곱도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면 내게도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셉 앞에 서면 작아지는 내 자신을 보지만 야곱 앞에 서면 왠지 부족한 제 자신도 커 보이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두 가지를 경험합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면 좌절감을 느낍니다. 훌륭하기에 너무 훌륭하기에 존경합니다. 그러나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 먼 당신처럼 느껴집니다. 한편 어떤 사람을 만나면 희망이 생깁니다. 이런 사람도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면 나도 쓰임받을 수 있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coughs> 야곱이 바로 후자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야곱은 야심에 찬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야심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머리가 빨랐습니다. 계산에 빨랐습니다. 자신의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지 저질렀습니다. 거짓말도 잘했습니다. 도둑질도 했고 필요하다면 사기도 쳤습니다. 그러나 야곱에게 있어 놀라운 점은 그렇게 나쁜 짓을 하면서도 열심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개도 잘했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습니다. 마음에 품은 야심과는 너무나 대조적으로 야곱의 마음 한구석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싶은 의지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잘 믿어보고 싶은 의지가 숨겨 있었습니다. 그는 정말 대단히 복잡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쉽게 표현할 수 없는 복합적인 인물입니다. 그런 야곱의 성격을 어떻게 묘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야곱을 공부해가면서 그의 성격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성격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복잡한 인물 야곱을 한마디로 표현해 보려면 저는 그를 집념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야곱의 생애를 묵상하면 할수록 그의 성격과 기질을 연구하면 할수록 제게 와닿는 확신은 그는 집념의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집념의 사람을 키웠을까요? 누가 야곱으로 하여금 집념의 사람이 되게 했을까요? 그 대답을 우리는 그의 어머니 리브가의 모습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한 남자의 생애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은 여인입니다. 아버지보다는 어머니가 자녀에게 끼치는 영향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남자지만 그 남자를 움직이는 것은 여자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한 요람을 흔든 손이 세계를 흔든다는 말도 있습니다. 요람은 어린아이를 눕히거나 앉히고 흔들어서 즐겁게 하거나 잠재우는 채롱입니다. 결국 어린아이를 흔든 어머니의 손에서 성장한 남자가 세계를 흔든다는 말입니다. 남자들이 큰소리치지만 그 배후에는 여자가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야곱을 이해하기 원한다면 야곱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집념의 여인을 먼저 만나보아야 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리브가입니다. 저는 이 리브가를 성경에 등장하는 가장 매력적인 여인 중에 하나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의 큰딸의 이름을 리브가로 지었습니다. 이 여인의 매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무서운 집념에 있습니다. 리브가는 자기가 생각한 뜻을 이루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무서운 집념으로 도전하는 여인입니다. 그렇다면 이 리브가의 배후에는 누가 있습니까? 누가 리브가를 선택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약속의 아들 이삭의 부인으로 리브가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중에 이스라엘이 된 야곱을 리브가에게서 낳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리브가를 선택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리브가의 하나님도 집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인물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이 야곱입니다. 야곱은 사기꾼, 도둑놈이라는 뜻입니다. 그 유래를 보면 그는 리브가에게서 쌍둥이로 태어나면서 동생이 되는 게 억울하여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런 야곱을 성경은 지렁이 같다고 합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 벌레 같은 야곱을 하나님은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겼다는 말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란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의 왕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은 집념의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을 선택하신 하나님은 한 번 붙잡으시고 선택하시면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붙잡으신 후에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실수, 그의 범죄, 그의 거듭되는 거짓말, 그의 어떤 야비한 수법을 보시면서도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그에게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무서운 집념으로 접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기를 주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야곱의 생애를 연구하면서 야곱보다 야곱에 하나님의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을 선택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사랑의 끈기와 지칠 줄 모르는 집념으로 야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에게 야곱을 가, 가져야 합니다. 프랜시스 톰슨은 야곱과 같이 수년 동안 하나님을 떠나 방황했습니다. 그는 결국 그는 소망이 없는 사회의 낙오자가 되어 런던 템스강 제방의 넝마주이들 틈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의 아름다운 시 천국의 사냥개에서 자신의 체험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밤이고 낮이고 나는 하나님을 떠나 도망하였네. 세월의 아침운을 지나 나는 그를 떠나 도망하였지. 그를 떠나 내 마음의 미로 속으로, 눈물 속으로 나는 그를 피해 숨었지. 웃음을 흘리며 내려가 전망이 좋은 언덕으로 나는 도망하였지. 그리고는 거꾸러져 버렸네. 두려움의 거대한 암흑 밑으로 그곳에서 강한 발걸음이 나를 따라오셨네. 나를 따라오셨네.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집념으로 자신을 추적해 오시는 하나님을 톰슨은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거룩한 사냥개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집념의 아들 야곱 뒤에는 집념의 여인 리브가가 있었습니다. 집념의 여인 리브가 뒤에는 집념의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야곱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한 번 붙잡은 사랑을 결코 놓지 않으시는 집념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야곱의 생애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긴 복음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집념의 여인 리브가를 선택했고 왜 집념의 사람 야곱을 선택하셨을까요? 그들이 가진 집념이란 성품을 왜 하나님은 그토록 좋아하시는 것일까요? 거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인생은 어렵습니다. 인생은 전쟁터입니다. 치열한 싸움터가 인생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싸움은 시작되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것은 전쟁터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결코 우리를 가만히 놓아 두지 않습니다. 인생길은 험난한 길입니다. 야곱의 생의 마지막에 이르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그가 한 말을 저는 자주 생각합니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연세가 얼마뇨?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길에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길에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은 인생을 나그네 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어디로 와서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결코 이 땅에 오랫동안 정착할 수가 없습니다. 나그네 길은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힘이 듭니다. 안정을 원하지만 안정감을 누릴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길입니다. 살아보려고 아무리 몸부림쳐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두 손 들고 가야 합니다. 야곱은 자신이 걸어온 세월을 험악한 세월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험악합니다. 정말 야곱의 고백처럼 산다는 것은 험악한 세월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쓴 시를 읽을 때마다 가슴 저미는 아픔을 느낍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가 오래 살았다는 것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이 들었다는 것이 결코 자랑스럽고 즐거운 것이 못됩니다. 나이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슬프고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다는 뜻입니다. 조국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인생의 어려움을 거듭 실감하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은 사람들을 봅니다. 가정을 두고도 노숙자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집이 있어도 집에 돌아갈 수 없는 아버지들을 봅니다. 하루아침에 거지가 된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을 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기대했던 인간관계가 실패로 끝나기도 합니다. 결혼만큼은 절대로 실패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혼이라는 아픈 상처를 안고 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홀로 사는 고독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결혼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왜 나는 아직도 독신으로 살아야 합니까? 왜 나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하면서 괴로워하는 사람도 만나게 됩니다. 예상치 않은 질병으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믿었던 자녀들이 탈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들은 남의 자식은 가르치면서 자기 자식은 마음대로 되지 않아 고통스러워합니다. 사업을 시작하기만 하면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 줄 알았는데 교회를 시작하면 사람들이 메추라기 떼와 같이 몰려올 줄 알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인생은 어렵습니다. 죽고 싶다고 쉽게 죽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그들이 제게 보여주는 밝은 미소 속에서 저는 그늘진 그림자를 봅니다. 야곱의 인생은 험악했습니다. 쌍둥이로 잉태되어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형 에서와 싸워야 했습니다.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을 속여 장자권을 빼앗았고 형 에서가 아버지에게 받아야 할 축복을 사기를 쳐서 도둑질하기도 했습니다. 야곱은 그 일 이후로 형의 보복이 무서워 삼촌의 라반의 집으로 도망합니다. 거기서 사랑하는 여인 라헬을 만나 칠 년을 칠 일처럼 봉사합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치르고 보니 못생긴 레아가 침실에 들어와 있습니다. 열심히 일했지만 한동안 일한 삯도 받지 못하고 살아야 했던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서 속고 속이면서 피나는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야곱은 여자들에게서 괴로움을 당하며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라헬과 레아, 그리고 라헬의 여종과 레아의 여종, 이 네 명의 여자 속에서 시달리고 시달리면서 그야말로 험악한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야곱이 낳은 열두 명의 아들 가운데 어느 날 사라져버린 요셉 때문에 울고 또 울었던 야곱의 인생길은 참으로 괴로웠습니다. 그렇게 사랑했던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고 나서 그의 인생은 더욱 외롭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를 버티게 했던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집념이었습니다. 인생에서 성공해야 한다는 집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기필코 받아야 한다는 무서운 집념이었습니다. 그 집념이 그를 험악한 길에서 견디게 했습니다. 집념은 야곱의 내면의 힘이었습니다. 그 집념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 속에 뿌리가 있었습니다. 야곱이 험악한 인생길을 걸으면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내면의 집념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좌절과 실패와 낙담을 이기게 했던 힘이 바로 집념이었습니다. 그의 좌절과 실패와 낙담을 이기게 했던 힘이 바로 집념이었던 것입니다. 복잡한 성격에도 불구하고 야곱에게 한 가지 탁월함이 있다면 그는 포기하지 않는 집념을 가지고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험악한 인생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인생에서 승자가 있고 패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승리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프랑스의 문호 빅터 위고는 오늘의 문제는 싸우는 것이요, 내일의 문제는 이기는 것이요, 모든 날의 문제는 죽는 것이다 고 말했습니다. 산다는 것은 싸우는 것입니다. 싸움 없는 삶은 없습니다. 투쟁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승리처럼 자랑스럽고 아름다운 것이, 것이 없습니다. 승리에는 영광이 있고 환희가 있고 궁지가 따라옵니다. 패배에는 치욕이 있고 고통이 있고 아픔이 수반됩니다. 우리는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 인생이 어떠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승리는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최후의 승리자가 되었던 야곱을 공부해야 합니다. 야곱을 승리케 하신 야곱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는 투쟁하는 용사로 부름받았습니다. 생애 찬가를 노래한 롱펠로는 그의 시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행동하여라. 훌륭한 내일을 위해서 행동하여라. 세계의 넓은 들판에서 또한 인생의 싸움터에서 목맨 송아지처럼 쫓기지만 말고 투쟁하는 용사가 되어라. 우리는 롱펠로의 시처럼 행동하고 투쟁하는 용기 있는 용사로 살아야 합니다. 승리하겠다는 집념을 가지고 서야 합니다. 야곱은 그 집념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 집념은 그의 어머니 리브가에게서 전수된 기질이었습니다.